오늘은 도쿄 쇼핑 하울 영상을 준비했어요. 슈프림부터 샤넬까지 이번 도쿄 여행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픈런 후기랑 입고일 등 디테일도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구경하러 가볼게요. Go go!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슈프림입니다. 저는 하라주쿠랑 시부야에 있는 두 개의 매장에 방문했고, 하라주쿠에선 캡모자랑 반팔 티셔츠, 그리고 시부야에선 맨투맨을 구매했어요. 하라주쿠 매장은 일요일 저녁에 방문했는데 웨이팅이 조금 있었고 줄이 꽤 길었는데 의외로 십 분 정도 만에 들어갔어요. 사실 시간도 늦었고 사람들이 다 빈손으로 나오길래 아 역시 살 게 없나 보다 하고 마음을 비우고 갔는데 들어가자마자 귀여운 모자가 딱 있는 거예요. 안 그래도 모자를 사고 싶었는데 심지어 재고가 세 개나 있더라고요. 빨강색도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흰색에 빨강으로 슈프림 들어간 게 더 예뻐서 화이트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재질이 플리스 소재라서 부들부들하고 나름 따뜻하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뭐 재고가 있어서 얼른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옷코너를 보는데 마침 제가 찾던 기본 반팔티가 있었고 재고도 있다길래 구매했어요. 앞에는 이렇게 슈프림 써있고 뒤에는 슈프림 뉴욕시티가 써있는 기본 티셔츠입니다. 스몰, 미디움 사이즈 다 있다고 했는데 저는 조금 박시하게 입고 싶어서 흰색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했어요. 그리고 이건 시부야 매장에서 구매한 건데 월요일에 오픈 시간인 열한 시를 조금 지나서 도착했고 웨이팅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모자랑 반팔은 이미 샀고 다른 거 뭐 없나 하며 보다가 나갈까 하는데 이거를 발견했어요. 물어봤더니 다행히 스몰 사이즈 재고가 있고 라스트 피스라고 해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블랙 컬러의 맨투맨인데 노란색으로 슈프림 써져 있는 게 포인트고요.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이 크랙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기모 맨투맨을 뒤집어서 만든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겉면이 기모 소재이고 내부가 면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뒤집은 느낌이 나죠. 사실 이건 사고 나서 알긴 했는데 아무튼 이것도 되게 유니크하고 좋아서 더더욱 만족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슈프림 매장 직원분들이 불친절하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물론 사봐서 하겠지만 먼저 막 나서서 살갑게 하는 스타일이 아닐 뿐이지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사이즈별 재고 여부도 다 찾아보고 알려주시고 웃으면서 친절하게 잘 대해주셨어요. 그래서 슈프림은 하라주쿠, 시부야 모두 운 좋게 원하던 아이템들을 다 get하고 만족한 쇼핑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스투시입니다. 시부야에 있는 스투시 매장에 갔고요. 월요일에 열한 시 조금 넘어서 방문했고 웨이팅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맨투맨이랑 후디, 집업 후디, 니트, 모자 등등 물건은 많았고요. 저는 기본 후디를 사러 갔고 검정색 M 사이즈 재고를 물어봤는데 디피된 상품이 라스트 피스라고 해서 그걸로 바로 데려왔습니다. 완전 기본 스타일인 앞뒤에 스투시 써있는 그 후디예요. 안에 기모도 있고 편하게 휘뚜루마뚜루템으로 입으려고 샀습니다. 다음은 휴먼메이드입니다. 시부야 파르코에 있는 휴먼메이드 매장을 방문했고요. 월요일에 오픈 시간인 열한 시에 맞춰 갔는데 갔더니 뭔가 휑한 거예요. 걸려있는 옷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뭐지? 막 아무것도 없나? 했는데 열한 시 딱 돼서 들어갔더니 옷은 다 솔드 아웃이라고 하고 수요일에 입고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요일에 오픈에 맞춰서 다시 갔습니다. 한 이십 분 전에 도착했는데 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 혼자 문 앞에 서서 기다렸는데 나중에는 줄을 엄청 섰더라고요. 어쩌다 보니 휴먼메이드 오픈런 일 등을 하고 왔습니다. 아무튼 시간이 돼서 들어갔는데 두 팀씩 들여보냈고 살 게 양말이랑 티셔츠밖에 없었고 반팔 티셔츠 세 개 묶은 팩으로 된 거 흰색, 회색, 검정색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검정이랑 흰색을 구매했어요. 저는 넉넉하게 입으려고 라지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 기본 무지 반팔티에 맨 아래에 하트가 있고요. 맨투맨이나 자켓 같은 건 없어서 조금 아쉬웠지만 이것도 기본 티, 이너 티로 편하게 입기에 좋고 세 개 패키지라서 가성비도 좋아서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미하라 야스히로입니다. 시부야에 있는 kith 매장에서 구매를 했고요. 피터슨 블랙을 선택했어요. 저는 월요일 오후 한 시쯤에 방문을 했고 오 분 정도 웨이팅 후에 들어갔는데 사람이 많진 않았어요. 미하라가 탐나긴 했지만 제가 최근에 운동화를 좀 많이 사서 참아야지 했는데 온 김에 어떤지 한번 신어보자 해서 신어봤더니 생각보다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컨버스 같은 스타일 운동화가 없는데 컨버스 디자인에 약간의 밋밋함까지 보완이 되니까 딱이더라고요. 왜 사람들이 좋아하고 많이 신는지 알겠다 싶더라고요. 게다가 신어보기 전에는 뭔가 불편할 것 같았는데 물론 잠깐 있지만 저는 가볍고 착화감도 굉장히 편했어요. 저는 발볼이 넓은 이백사십인데 삼십칠 사이즈가 적당히 여유있게 잘 맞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종종 가는 한국 편집샵 가격보다 반값이라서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 기본템인데 조금 더 힙한 느낌 한 스푼 얹은 그런 기본템으로 신기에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짜잔! 샤넬백입니다. 이건 빈티지 제품이고요. 도쿄에서 샤넬 빈티지샵으로 너무너무 유명한 아모레 빈티지에서 구매를 했어요. 첫날에 예약을 하고 방문해서 구경을 하다가 이 가방을 발견했는데요. 너무나 클래식하면서도 빈티지 샤넬에서만 나는 그 느낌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건 저뿐만 아니라 제 짝꿍도 한번 들어봤는데 신기하게 남자가 들어도 진짜 잘 어울렸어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행 첫날이기도 하고 가격도 가격인지라 일단은 두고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걸 본 이후로 짝꿍이랑 둘이서 샤넬병에 걸려가지고 그 샤넬백만 계속 아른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둘째 날까지 쇼핑을 하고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은 저녁에 다시 방문을 해서 그 가방한테 달려갔습니다. 근데 또 마침 그 전날에는 그런 얘기가 없었는데 제가 방문한 크리스마스 연휴 삼 일간 세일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내 가방이다 싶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소재는 grained calfskin이고 이렇게 top handle이 달려있는 briefcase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진짜 대박인 게 이게 무려 천구백구십칠 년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십오 년도 더 된 가방인데 컨디션이 진짜 최상급이에요. 엠보도 아직 살아있고 무엇보다 어디 하나 오염이나 스크래치가 없더라고요. 유일하게 샤넬 금장 로고 부분 여기만 돌려서 여는 거라 조금 자국이 있는데 이 부분은 어차피 쓰다 보면 생기는 거라서 저는 크게 신경이 쓰이진 않았어요. 내부에는 지퍼로 되어 있는 플랩 포켓이 있고요. 이 안에 이렇게 구십칠 년도에 일본 샤넬 매장에서 구매한 제품이라는 정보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를 보면 안쪽에 시리얼 넘버도 있고요. 내부도 진짜 깨끗해요. 가방을 보관하는 파우치도 같이 있고 이것도 꽤 상태가 좋은 편입니다. 디자인도 딱 제가 찾던 스타일이고 그 외에도 전체적으로 상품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이번 여행에서 구매한 것 중에 제 one pick인 제품이에요. 두 번째 샤넬입니다. 이건 긴자에 있는 미츠코시 백화점 샤넬 매장에서 구매를 했고요. 플랫 슈즈예요. 오픈 시간인 열 시가 조금 지나서 갔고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 웨이팅 후에 들어갔어요. 가방이랑 신발만 있는 매장이었고 매장 규모는 좀 작았어요. 저는 플랫 슈즈를 보러 갔는데 마침 제가 찾던 화이트 블랙 조합의 제품이 있더라고요. 사이즈는 제가 평소 신는 삼십칠이나 삼십육 점 오 사이즈는 모두 솔드 아웃이었고 삼십칠 점 오가 있다길래 아쉬운 대로 신어봤거든요. 근데 제가 발볼이 좀 넓은 삼십칠이다 보니까 삼십칠 점 오가 오히려 딱 잘 맞더라고요. 그것도 라스트 피스라길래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샤넬 플랫 슈즈는 처음 신어봤는데 소재도 내 발에 맞게 뭔가 차라락 감싸준 느낌이 너무 부드럽고 편해서 좋았어요. 보통 베이지랑 블랙 조합의 플랫을 많이들 신으시는데 저한테는 뭔가 베이지가 좀 어려운 색이기도 하고 왠지 black and white 조합이 개인적으로는 더 샤넬스러운 느낌이라서 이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셀린느입니다. 이건 긴자에 있는 마치야 백화점에서 구매를 했고요. 마치야 일 층은 거의 가방만 있고 이 층에 가시면 가방이랑 옷, 신발, 모자, 지갑 등등 다 있어요. 제가 한국에서 나왔을 때부터 찜해뒀었거든요. 미츠코시 셀린도 가봤었는데 도쿄 전체에 핑크는 다 솔드 아웃이고 마치야에만 있다고 해서 마치야에 갔습니다. 여기는 핑크부터 다른 컬러도 사이즈랑 재고가 다 있더라고요. 제가 분홍을 사고 싶기도 했고 착용해봤는데 저한테 제일 잘 어울려서 분홍색 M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분홍이 적당히 여기저기 잘 어울리면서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예쁜 핑크 컬러라서 좋더라고요. 셀린느 써있는 모자는 이미 있어서 이번에는 트리옹프 로고가 들어간 걸 샀는데 봄에 쓰면 컬러도 딱 예쁠 것 같아요. 모자도 이렇게 보관할 파우치에 같이 넣어주셔서 좋았고 여기 직원분들도 모두 너무나 친절하셔서 셀린 구매하실 분들은 마치야 셀린 매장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도쿄 쇼핑 하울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쇼핑 정보는 더보기란에 같이 적어뒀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